뭔가 변화를 좀 많이 주고 싶잖아요. 동양인 눈매에 정말 잘 맞습니다. 아이섀도우의 정석이긴 하죠. 대기 걸어놓고 정말 예약 걸어놓고 가지고 온 제품이에요. 정말 사랑스럽고 진짜 예쁘실 거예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선덕 뷰티홈 인사드립니다. 이제 정말 완연한 가을이 왔어요, 여러분. 이런 가을이 되면 뭔가 변화를 좀 많이 주고 싶잖아요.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내 눈, 뭔가 나도 눈빛에서 그윽함이 좀 나왔으면 좋겠죠? 이럴 때일수록 찾는 게 뭘까요? 아이섀도우를 엄청 찾습니다. 정말 요즘에 인기 많은 럭셔리 아이섀도우 세 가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는 샤넬. 그쵸? 샤넬은 모든 걸 다 좋아하시죠? 모든 걸 다. 다 살 수 없어서 그게 문제인 거지. 하지만 우리가 요거 하나 정도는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샤넬의 르베이지 미디움이에요. 컬러가 어떠냐면 정말 이 컬러는 동양인 눈매에 정말 잘 맞습니다. 이 베이스 컬러는 브이아이피 웨딩 신부님들 막 웨딩할 때 한번 써봤어요. 정말 밀착력이 좋더라고요. 자잘한 요철까지도 그냥 완화시켜줄 만큼 얼마나 입자고 곱고 깨끗하고 예쁜지 모르겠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약간 정말 장미 컬러, 브라운기가 살짝 섞였는데 아주 엷은 팥죽 느낌이 나서 진짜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냥 발랐는지 안 발랐는지 모를 만큼 굉장히 자연스럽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컬러 같은 경우 붉은기가 아예 빠진 다크 베이지 같은 느낌이 살짝 도는데 음영 처리하기엔 정말 딱 좋습니다. 너무 좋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엷은 펄이 들어가 있어요. 하이라이터를 넣어줘도 너무 좋고 눈 밑에 하시면 정말 예뻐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검정빛과 회색과 거기에 장미 컬러가 섞인 느낌이에요. 그래서 눈꼬리에 포인트를 주면 진짜 깊이 있고 예쁘고 너무너무 세련됐어요. 내가 정말 세미 스모키 같은 거 난 정말 해보고 싶다 할 때 미디움으로 싹 아이섀도우를 하시고 나면 까만 아이라인만 딱 엣지 있게 하고 속눈썹 딱 올려서 그리시면 정말 예쁘실 것 같고요. 약간 나는 브론즈 헤어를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이 컬러를 자연스럽게 그냥 하시면 데일리템으로 정말 좋은 이 미디움이에요. 이십 대는 되게 세련되고 시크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 또 사십, 오십 대 같은 경우에는 한 듯 안 한 듯하게 그윽함을 줄 수 있고 누구나 쓰기에 아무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편하게 해서 한번 꼭 써보세요. 두 번째 소개하겠습니다. 디올 쇼 파이브 꿀뢰르 사백이십삼 앰버 펄이에요. 디올은 워낙 사실은 요즘엔 아이섀도우의 정석이긴 하죠. 가장 컬러의 장점이 뭐가 있냐면 사실은 이렇게 무펄에도 아주 잘 자란 미세한 펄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밀착력이 일단 좋고 칼라를 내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뭐 연예인분들 드라마 할 때 데일리 메이크업 또한 쓰지만 시상식이라든지 화보 촬영 같은 거 할 때 포인트 포인트적으로 쓰기 정말 좋아요. 그래서 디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평생 정말 평생 동안 아이섀도우의 애착템으로 늘 저랑 다섯 가지, 열 가지는 늘 저랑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칼라 같은 경우에는 삼, 사십 대 분들 쓰시기에도 너무 좋고요. 제 나이 또래 되시는 오십 대 분들 쓰시기에도 특히나 이렇게 약간 이 포인트적인 붉은빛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눈꼬리나 약간 이 아이라인처럼 사용하시잖아요. 놀랄 만큼 예쁘고요. 요 지금 이 피치톤 컬러는 누구나 발라도 정말 다 예쁜 피치 컬러예요. 저희가 뭐 웨딩할 때는 정말 얘만 거의 파져서 없어질 만큼 계속 쓰는 정말 best of best템. 그리고 지금 이 옆에 있는 이 오렌지톤 같은 경우에는 붉은기가 생각보다 너무 많지 않아서 쓰시면 화사한데 오렌지의 부담스러운 그런 느낌이 거의 없는 스타일이어서 음영 주기엔 정말 좋습니다. 가운데에 있는 베이스 컬러예요. 이 베이스 컬러는 베이스처럼 쓰시기엔 당연히 좋고요. 뭐 아이리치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눈 밑에 언더에 쓰기에도 진짜 좋습니다. 하물며 진짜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여기 광대 여기 바로 밑에 요런 쓰리존 같은 데다가 딱 살짝 탁 터치해 주시기 진짜 좋을 만큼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뭐 하나 안 쓸 게 없어. 다 필요한 컬러고 다 쓰기에 대중적인 컬러고 다 쓰면 예쁠 만한 컬러예요. 눈가에 아이라인을 짙게 하지 않아도 정말 이 아이섀도우만으로 싹 한번 발라보세요. 망칠 일이 전혀 없는 best of best 아이섀도우 컬러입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해보세요. 세 번째로 소개하겠습니다. 입생로랑 꾸뛰르 미니 클러치 육백 스폰티니 릴리즈예요. 케이스에서 이 주는 행복감이 정말 어마무지합니다. 거기다가 그립감이 되게 좋고요. 제가 진짜 이 제품 개태오느라고 대기 걸어놓고 정말 예약 걸어놓고 가지고 온 제품이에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개봉해 드릴게요. 보세요. 칼라 너무 예쁘죠? 지금 이 칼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시면 응? 이게 가을 색깔인가? 되게 쿨 톤이다, 핑크톤이다 이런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딱 바르는 순간 어떤 느낌이냐면 나 러블리해지고 싶어. 가을이라고 다 딥하게 막 드립하고 <laughs> 뭔가 막 어둡고 뭔가 막 섹시해야 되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요 컬러를 전체적으로 한번 싹 발라주고 눈꼬리 발라주고 여기 눈꼬리 또 발라주고 그 다음에 요 컬러가 진짜 정석인데요. 완전 중화된 느낌이 생기면서 진짜 자연스럽게 예쁜 거예요. 요렇게 세 가지를 다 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요, 지금 요 핑크톤 같은 경우에는 눈 밑에 넓게 볼터치처럼 발라줘도 진짜 예뻐요. 러블리한 가을 여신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 알려드린 요런 메이크업 한번 해보시면 정말 사랑스럽고 진짜 예쁘실 거예요. 여러분들 꼭 한번 러블리한 가을 여신으로 한번 변신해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설명드린 정말 아이섀도우는 누가 쓰면 되고 누가 쓰면 안 되고 이런 브랜드 별로 없습니다. 컬러가 내가 이미지가 어떻든 연배가 어떠시든 누구나 쓰시기에 다 좋은 브랜드 설명드린 거니까 여러분들 올가을에 한번 스몰 럭셔리 브랜드 아이섀도우는 한번 준비해서 나만을 위해서 좀 분위기 전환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실까 싶습니다. 정말 깊이 있는 눈매 한번 바꿔보고 가을에 사랑에 푹 빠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뵐게요.